팝파타카패스패스패스 약간 이런 느낌이야 유하 각자 리액션 우당탕탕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히테스히테스아왜또난리예요 오늘은 바로바로바로바로바로바로바로바로 바로 바로 제시가 컴백을 했습니다 어. 그랬어 나 누누나나 아 사실 저는 제시 엄청 좋아하거든요 히티스는요? 나도 좋아요 아니 제가 리액션 공부하라고 했잖아 제시의 신곡, 어떤 X. 뮤직비디오 리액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시를 간단하게. 브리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시 본명 호현주 1988년 12월 17일생 미국 뉴욕주 뉴욕시 출생 반려견으로는 추위가 있습니다 2005년 12월 1일에 겟업으로 데뷔 다양한 경력 업타운 럭키제이 언니스일기 환불원정대 등을 통해 실력파로 거듭났어요 팬클럽의 이름은 제비입니다 오늘도 규칙은 동일합니다 랜덤뽑기를 통해서 한 명은 영상만 시청 한 명은 노래만 들을 예정입니다 제시 어떤 x? 스타트. 어떤 x면 어떤 놈인가? 오, 뭔가 체스판을 연상시키게 하는 스타트. 아 파토코 파서스. 아 파토코 파서스. 파스아 파토코 파서스. 파서. 약간 이런 느낌이야. 아 파토코 파서스. 파서. 약간 이런 느낌이야. 저거 지나게. 아게게나아 검정색 쫄쫄이 느낌이 여왕 신기하게 so okay, right 제시 믿어 yeah. 맞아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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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약간 야야 yeah, yeah. 이번 뮤직비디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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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오 내가 어떤 여니까 와툰루 툰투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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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툰 약간 내가 어떤 여니까 약간 이런 느낌이야 어떤 여일까예예예예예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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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내가 어떤 여니까 너무 무서운데 이거 아 어, 살아 살짝... 음. 그림이 약간 밝아졌어. 약간 당당한 여성 그런 그런 느낌. So 뭔가 느낌이 눈물난다, so 돈을 엄청 벌었다라는 oh. 거 잘한다. 는 m so b e 음, 미국 음식 비디오 같 와 진짜 노래 세다 be one, be one, you. So 놀라지 마라 선수끼리 오 오케이 다시고 내가 어떤 년일 것 같아 어 이논 어, 이부분이 이, 이 약간 댄스타일이네 댄스 어? 어? Do you wanna wanna 내가 어떤 년일 것 같아 어떤 X는 어떤 년이구나 내가 어떤 년일 것 같아? 모르다 진짜. <목소리> 이거 여기 미친 ass. 마족하지만 욕심쟁이. 오 뭔가 제시가 엄청 욕심 센 여자애들이 미친 ass. I'm a cuter petter than the best, best, best. I'm a cuter petter than the best. 음. 뭔가 히트의 박자의 영상을. 어 볼까? 여기가 약간 댄스 타임이에요. 아, 와 진짜 강렬한 이미지다. 어 아, 벌써 끝났어? 근데 일단 영상만 봤을 때는 확실히 제시가 눈눈안나 때보다 더 세진 느낌이야. 뭔가 눈눈안나로 돈을 벌어서 음. 나 이만큼 한 여자야. 약간 이런 느낌이 강했어. 어, 약간 노래도 비슷해요. <laughs> 난 이거밖에 안 들렸어. 내가 어떤 여니까 이거밖에. 어떤 X는 어떤 연이었구나. 맞아. 어. 궁금해서 노민 노민인지 연인지. 나도 노민주라던데. 확실히 제수이는 제수이다. 제시의 신곡 뮤직비디오 어떤 X를 리뷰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보고 싶은 뮤직비디오가 있다면 댓글로. 댓글로 마구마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유바! 네. 히트 그거 다시 보여주면 안 돼? 뭐. 노래? 아까? 내가 어떤 연인 것 내가 어떤 연인 것아